오케이. 자, 더블 출고인데요. 차량은 일공사공공구. 오, 서서보. 자, 부드럽죠. 자, 기아가 플라스틱이에요. 구동계통은 메탈. 요런 구동계통은 메탈인데 구동계통에서 스퍼기어와 피니언기어와 스퍼기어가 플라스틱이가 되게 부드럽죠. 그렇죠? 재빠르잖아요. 근데 얘는 메탈이에요. 그렇지만 굉장히 빠릅니다. 왜냐? 브러쉬 있으니까 힘이, 힘이 그만큼 전달력과 어, 브레이크 빠르죠. 좀 밀리는데? 아, 이게 있죠. 자, 이거는 보시면은, 자, 얘는 메탈, 통 메탈이에요. 스퍼기어까지 메탈이니까 조금 으릉, 이응 밀리잖아요. 얘는 딱 멈춥니다. 딱 쓰죠. 딱, 와우. 그쵸? 그러니까는 부드럽게 갈 때는 공공구가 부드럽고요. 만약에 시합을 뛴다. 그러면 브러시리스 쭉쭉 달리다가 코너에서는 살짝 밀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밀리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예, 코너에서 가감속하면서 딱 넘어가는 이런 느낌이 또 있겠습니다. 아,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 일공사공공구와 일공사공공팔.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공공육이네요. 아, 팔이 아니라 육. 육 번, 육 번, 육 번. 육 번! 죄송합니다. 육 번입니다. 육 번. 바디가 워낙 많아서 저도 헷갈리네요. 공팔 번은 약간 검정색인가 그랬어요. 자, 출고하겠습니다. 일공사공공구, 일공사공공육. 오케이. 조종기도 다르고요. 차 성능도 약간 달라요. 몸체는 똑같지만 성능이 다른, 성능이 더 좋은 공공육, 육, 육, 육. 오케이, 좋습니다. 출고! 엘이디 앞쪽 뒤쪽 멋져요. 조종기도 멋지고요. 다 멋집니다. 좋아요. 오케이.